오늘은 립은 그냥 평상시에 늘 바르던 대로 이 레이다운 컬러입니다. 메이크업은 마무리를 했고요. 머리까지 마무리하고 오겠습니다.
음. 크로와상, 오, 팔미, 팔미카레.
오.
사과볼게.
응.
좀 돼가지고 치즈가 굳었네.
뭐지? 엽떡 로제?
엽떡 로제 착한 맛.
응.
네, 중국 당면 한번 추가한 겁니다.
반반이지?
네.
음.
액션!
액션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엄마 없다고 너무 어?
프리하게. <laughs>
프리하게. 소주 한 잔 딱 먹어야죠.
떡볶이에 소주야?
응, 먹어줘야지.
왜, 이거 한잔 해?
No.
찔끔찔끔 나온다.
이거?
이거 먹어봐.
아우. 냄새부터 강력해 이거는.
약간 과일향? 뭔가 그런 냄새가 나는데.
야, 빨리 그거 들어.
안 돼.
고추 닥터.
약간 걸려.
쟤네 복 찍고 있는 거야?
응.
중간부터는 배속 돌릴 거야.
뭘 돌려?
이게 빠르게 하는 거 있잖아.
이렇게 정배속으로 있다가 빠르게 이렇게.
고추 닥터.
안 돼!
너 먹지 마!
그래서 옛날 거 아니야.
아, 엽떡 너무 맛있다 진짜.
착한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
이게 착한 맛이야?
원래 한, 맛 하나밖에, 응, 맛이 한 가지밖에 없었거든? 매운 단계가.
이번에 안면 단계 하나 추가돼가지고. 밥 먹으면 소주랑 먹는 게 쉽지 않은데.
응?
밥 먹으면 소주장을 먹는 거.
난 별로 상관없어. 난 밥 먹으면서도 그냥 잔인한 영화 보고 다 그래.
오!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. 이거 나왔을 때도 난 진짜 좋아했는데.
그래? 이거 되게 옛날 거 아니야?
맞아. 이게 엠에스윤지 그분이랑 박재범 두 분이서 불렀잖아. 근데 뭔가 그때도 뭔가 잘 어울렸어. 그 둘이 너무.
그리고 또 한창 이때가 내가 그 하이라이트 비스트 뭐 덕질하던 때여가지고 음악 방송을 챙겨봤단 말이야.
그때 음방 꼭 챙겨봐야 되잖아.
진짜.
요즘은 유튜브로 막 올려주긴 하지만 그때는 뭐 그런 것도 없고 본방 보거나. 맞아. 어.
엄마 아예 대박.
어.
그거밖에 없어.
맞아.
어머, 모자 봐봐.
어머, 어머, 빠졌어.
아, 이렇게 선명하게 들리는 거였구나. <laughs> 내가 너무.
우리가 전 주인이었잖아.
<laughs> 맞아.
왜, 왜 웃기는 거야?
맞아.
내일은 넌 뭐 해? 이제 마지막 주잖아. 이제 너가 대학생이 아닌.
너무 슬프다.
야, 근데 나보다 네가 훨씬 떨리겠다. 나는 뭐 항상 늘 가던 학교고.
그러니까 언니는 고등학교 개학한 느낌이야. <laughs> 나 중학교 올라간 느낌이야. 약간.
그지, 그지.
너무 다르잖아.
빠이빠이.